떨려오는 별빛 반짝이는데 넌 어디를 보고 있는지 금방.
뜻밖의 큐! 안녕하세요, 여자친구 예린입니다. 와, 폭죽 터뜨려주세요. 힘든데. 뜻밖의 자신의 티엠아이. 어, 휴가를 받아서요. 어, 인천 집에 계속 있었는데 너무 침대에만 누워있다 보니까 나중에 걸을 때 좀 걷는 법을 좀 까먹어가지고 발목 좀 아팠어요. 티엠아이였습니다. 뜻밖의 요즘 K 멤버. 요즘 신비양하고 좀 많이 먹는 것 같아요. 시켜가지고 어제 새벽에는 막창, 곱창, 볶음밥을 시켜가지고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. 애창곡 이걸로 티엠아이 진짜 오래 할 수 있겠다. <laughs> 제가 어릴 때 노래방 가고 최근에 진짜 안 갔었거든요. 근데 어릴 때는 뭔가 그런 거 있잖아요. 괜히 뭔가 노래 더 잘 부르고 싶어가지고 막 엄청난 노래 부르고 막 시아 선배님들의 미친 사랑의 노래를 진짜 진짜 미친 듯이 불렀었는데 그 막 너를 사랑한 죄로 깊은 한숨으로 어, 기억이 안 난다. <laughs> 깊은 한숨으로 한숨으로. 네. 뜻밖의 소확행. 일상생활에서 느낄 수 있는 자주지만 확실히. 아, 요즘 이제 활동이 끝나서 스케줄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이제 오랜만에 오나카 팬분들을 위해서 내려봤는데 기분 되게 좋더라고요. <laughs> 네, 이거는 완전 큰 행복이죠. 소확행보다는 완, 완확행. 어? 만확행인가? 네. 그다음에 뜻밖의 <laughs> 환생. 아, 생각해보니까 이게 뜻밖의 큐에서 뜻밖으로 다시 했구나. 아. <laughs> 아, 뜻밖의 환생. 어, 환생 생각 안 해봤는데 막 이런 말 자주 하잖아요. 난 나중에 돌로 태어나서 가만히 있을 거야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. 저는 나중에 바람으로 태어나가지고 그냥 이리저리 그냥 구경하고 다닐래요. 뜻밖의 내 고향. 제가 인천 토박이입니다. 태어나서 이사를 가본 적이 없어요. 저희 인천, 인천, 저희 인천은요. 인천에는 예린이가 있고요. 닭강정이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. 전 몰랐어요. <laughs> 네, 예린이가 있습니다. 예린이가 출연하는 뜻밖의 큐, 토요일 저녁 여섯 시 이십오 분 본방사수 해주세요.